드디어 다이소가 일했습니다. 보이면 무조건 집으세요. 이거 하나로 삶의 질이 달라질 거예요. 아침에 먹는 사과, 금사과라고 불릴 만큼 좋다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여기에 백 퍼센트 땅콩버터를 함께 먹으면 포만감도 더 오래가고 에너지 보충에도 도움이 돼요. 이건 스틱형이라 사과 위에 쭉 짜서 바르기만 하면 끝이에요. 밖에서 아이 간식 줄 때 식빵이든 바나나든 그냥 짜주기만 하면 끝이에요. 개별 포장이라 위생적이고 가방에 하나 넣어두면 외출할 때도 든든해요. 요거트, 시리얼에 섞어도 잘 어울려서 활용도도 높아요. 간단하게 그리고 든든하게 간식 고민 줄이고 싶다면 이건 한 번쯤 꼭 챙겨보세요. 공복에 올리브오일과 레몬이 좋다는데 매번 챙겨 먹기 귀찮지 않으셨어요? 자연관 이지슬로 엑스트라버진 올리브오일 레몬은 캡슐과 액상, 듀얼캡으로 되어 있어서 한 병으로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어요. 스페인산 엑스트라버진 올리브오일을 식물성 캡슐로 만들어서 산패 걱정 없고 물 한 방울 넣지 않는 유기농 레몬즙 백 퍼센트 원액이 가득 담겨 있습니다. 요즘처럼 공복 올리브오일이 유행이라지만 중요한 건 꾸준히 할 수 있는 거잖아요. 번거로워서 포기했던 분들이라면 이 제품이 현실적인 대안이 될 거예요. 겨울이면 생각나는 뜨끈한 고구마와 김치의 조합, 벌써 입에 침이 고이지 않으세요? 단돈 오천 원이면 집에서도 군고구마를 만들 수 있습니다. 법랑 고구마 냄비는 바닥이 뚫려 있어서 열이 뭉치지 않고 골고루 전달돼서 맛있는 군고구마를 만들어줍니다. 고구마를 넣고 중불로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가열해주세요. 고구마뿐만 아니라 옥수수, 감자, 쥐포 등을 직접 구워 먹을 수 있어요. 밤같이 껍질이 두꺼운 음식은 칼집을 낸 후 구워주면 군밤이 완성됩니다. 간식용 냄비로 따로 두고 쓰면 정말 편해요. 고구마 자주 드신다면 이 냄비 하나로 간식 시간이 훨씬 편해질 거예요. 스킨을 손에 덜다가 쏟아져서 나오면 정말 짜증나죠? 그럴 때 안개 분사 화장품 스프레이를 써보세요. 이 제품의 헤드는 웬만한 스킨, 토너 용기들과 호환이 가능합니다. 스킨 입구에 있는 실리콘 마개를 빼주고 제품 헤드를 끼워주면 딱 맞아요. 스킨을 미스트같이 사용할 수 있답니다. 안개처럼 아주 고운 분사라 얼굴에 전체적으로 부드럽게 퍼집니다. 화장솜을 꺼내고 적시는 과정 없이 가볍게 한두 번만 분사하면 끝이에요. 남은 공병은 여행 갈 때 휴대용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백이십 밀리리터, 팔십 밀리리터 두 종류라서 사용하는 용기에 맞게 선택할 수 있어요. 큰돈 들이지 않고 스킨 미스트를 사용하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려요. body care 제품도 이제는 그냥 바르는 단계에서 끝나지 않아요. 본셉 레티놀 탄력샷 바디 괄사 세럼은 세럼이랑 괄사 마사지가 한 번에 되는 구조라 집에서 간단하게 관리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레티놀 성분이 들어있어서 처지고 탄력이 떨어지기 쉬운 팔뚝, 목, 뱃살 같은 부위에 쓰기 좋아요. 삼백육십 도로 굴러가는 스테인리스 볼 형태라서 종아리 알을 풀어줄 때도 좋고 뭉친 어깨를 풀어줄 때도 좋습니다. 따로 도구 꺼낼 필요 없이 바르면서 바로 마사지가 되니까 귀찮음이 확 줄어들어요. 단순히 바디 세럼을 바른다 보다는 바디 탄력 습관을 만들어주는 느낌이 가까워요. 큰 도구 없이 짧은 시간 안에 탄력 관리랑 마사지까지 같이 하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려요. 하루 종일 눈을 쉬지 않고 쓰다 보면 눈꺼풀까지 무거워지는 날이 많아요. 이럴 때 스팀 베이스 데일리 아이워머를 써보세요. 포장만 뜯으면 자체 발열이 시작되면서 눈 위로 은근한 온천수 스팀이 올라와요. 이십 분 정도 눈 주위를 포근하게 감싸주는데 뜨겁다기보다는 편안하다 싶은 정도예요. 그리고 편백나무숲 향이 은은하게 퍼지면서 복잡한 머리까지 같이 정리되는 느낌이 들어요. 향이 강하지 않아서 잠들기 전에 써도 부담이 없어요. 포근하고 부드러운 저자극 원단으로 눈을 부드럽게 감싸주고 민감한 피부에도 사용 가능합니다. 눈 관리를 이런 간단한 아이템 하나로 하루 마무리를 조금 더 편안하게 하고 싶을 때 다이소에서 부담 없이 데려오기 좋은 제품이에요. 어금니 뒤쪽은 음식물도 잘 끼고 치석도 잘 생기는 거 알고 계셨나요? 그래서 이런 칫솔이 하나 있으면 좋아요. 바로 어금니 칫솔입니다. 이 칫솔은 헤드가 작고 슬립해서 입안 깊숙한 쪽으로 넣기 훨씬 편해요. 기역자 각도로 깊숙한 곳까지 치아 사이 틈새를 쓸어주듯 닦아주기 좋아요. 사용할 때는 평소 쓰는 칫솔로 한번 양치한 다음 어금니 전용으로 마무리해주면 좋아요. 치아를 힘줘서 닦는 건 오히려 좋지 않아요. 어금니 쪽일수록 부드럽게 여러 번이 핵심이에요. 이 칫솔을 매일 쓰다 보면 양치할 때 개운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양치질 습관을 조금 더 꼼꼼하게 만들고 싶을 때 다이소에서 같이 챙겨보기 좋은 생활템입니다. 양치질 열심히 해도 쌓이는 치석, 그래서 이런 치약이 하나 있으면 좋아요. 바로 이공팔공 닥터크리닉 치석 치약입니다. 이건 치석이 생기기 전에 관리하는 치약이에요. 이미 생긴 치석을 없애는 건 아니지만 매일 쓰면서 치석이 쌓이는 속도를 줄이는 데 도움을 주는 타입이에요. 불소 함량도 충분한 편이라 충치 예방까지 같이 챙길 수 있고요. 민트향도 너무 강하지 않고 양치 후 입안이 깔끔한 느낌이라 아침, 저녁 부담 없이 쓰기 좋아요. 치과 의사들도 치석은 양치 습관과 치약 선택이 중요하다면서 치석 형성 억제 기능이 있는 치약을 일상용으로 쓰는 걸 권하는 경우가 많아요. 양치질에 조금 더 신경 쓰고 싶을 때 다이소에서 부담 없이 골라보기 좋은 치약입니다. 책상을 보면 핸드폰 충전선, 노트북선, 모니터선까지 항상 한 번씩 엉켜있죠. 이럴 때 딱 쓰기 좋은 게 디자인 롤타입 찍찍이 테이프예요. 롤타입이라 케이블 선들 두께에 맞게 필요한 길이만큼 잘라 쓸 수 있어요. 짧은 충전선부터 굵은 멀티탭선까지 조절이 쉬워요. 찍찍이 방식이라 한번 묶어두고 끝이 아니라 필요하면 바로 떼서 다시 묶을 수 있어요. 노트북 충전선처럼 자주 빼서 쓰는 선 정리할 때 고정시키는 케이블 타이보다 훨씬 편합니다. 폭도 일 점 오 센티미터라 전선을 단단하게 잡아주면서도 너무 두껍지 않아서 책상 위에 두어도 깔끔해 보여요. 묶어서 용도별로 나눠두면 사용할 때 훨씬 편해져요. 엉켜버린 선 정리를 쉽게 도와주는 아이템이에요. 케이블 정리용으로 하나쯤은 다이소에서 챙겨두셔도 충분히 값어치 있는 살림템이에요. 외출 중에 옷에 먼지가 붙어있으면 괜히 신경 쓰이죠? 그럴 때 휴대용 테이프 클리너가 있으면 좋아요. 손바닥 안에 들어오는 크기라 외투 주머니에 넣어두기 딱 좋은 사이즈예요. 가볍게 눌러주기만 하면 머리카락, 먼지, 보풀 같은 게 바로 붙어요. 한 장씩 뜯어 쓰는 구조라 사용한 면만 제거하고 바로 세면으로 이어서 쓸 수 있고요. 검은 옷 입고 나갔을 때 니트나 코트에 머리카락 붙었을 때 빠르게 정리할 수 있어서 정말 유용해요. 차 안에 하나 두고 내리기 전에 옷을 정리해주는 용도로도 좋고요. 이건 가방 속에 하나만 있어도 외출할 때 마음이 조금 더 편해지는 아이템이에요. 다이소에서 부담 없이 하나 챙겨두기 좋은 생활템입니다. 밖에서 쓰는 화장실 휴지는 너무 거칠고 괜히 찜찜한 느낌 남을 때가 많죠? 그럴 때 바로 꺼내 쓰기 좋은 미니 포켓 비데 티슈예요. 이건 일반 물티슈랑 다르게 물에 분해되는 flushable 원단이라서 사용 후 변기에 쏙 버리면 돼요. 한 장 써보면 개운함 차이가 확 느껴져요. 사이즈도 정말 작아서 작은 파우치나 외투 주머니에도 부담 없이 들어가요. 아이와 장시간 외출할 때, 병원이나 모임 갈 때 가방에 하나 있으면 괜히 마음이 편해지는 아이템이에요. 이 제품은 한번 가방에 넣어두면 자꾸 챙기게 되는 타입이에요. 외출 중 위생에 신경 쓰이는 분들이라면 다이소에서 미리 준비해 두셔도 충분히 쓸모있는 생활템이에요. 제품 정보는 고정 댓글에 남겨놓을게요. 여러분, 이번 영상 열심히 만들었는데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실 거죠? 여러분의 살림 추천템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도 유용한 살림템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